비닐 작업을 어저께 트랙터 작업을 다 했기 때문에 오늘 비닐 작업을 미룰 수가 없어서 비가 오는데도 나와서 둘이 비닐 씌우기 작업을 하고 있다. 그런데 지금 시간이 열 시가 다 돼가는데도 겨우 한 줄 하고 반 정도 했을 뿐이다. 이게 열네 줄 정도가 된다고 했으니까 얼마나 많은 시간을 저렇게 허리를 구부리고 삽으로 흙을 퍼가면서 비닐을 씌워줘야 할지 천천히 하기를 바라본다. 오늘도 비 오고 내일도 비가 온다니까 참 올해는 비와 인연이 참 많은 날이다. 대파도 참 잘 자라고 있는데 어쩌 이렇게 크기가 머리카락처럼 얇을까. 대파 모종은 이렇게 생긴 거 처음 봤다. 모종을 심으니까 이런 신기한 광경도 볼 수 있게 되는 것 같다. 음. 그런데 씨를 파종할 때 조금 씨가 안 들어간 부분이 군데군데 있어서 그런지 요곳은 씨가 나지를 않았다. 그래서 딱 필요한 만큼이 아니라 필요한 만큼에서 항상 모종을 더 많이 부어줘야 되는 것이다. 아이고 참 풀도 났다. 아, 풀은 우리 땅 <laughs> 밑에 있는 곳에서 이상하다 했어. 상토 흙에 무슨 풀이 있으랴, 씨앗, 풀씨가 있으랴 싶었는데 역시나 요 가운데 뿡뿡 뚫린 요 가운데에서 풀이 나고 있다. 이것도 다 일일이 뽑아줘야 한다. 이것을 자그마치 칠 개월을 해줘야 한다고 하니 참 대파 한 단에 이천 얼마, 삼천 원에 사 먹는 건 비싼데 농민들은 대파 한 단에 천 원도 못 받는다. 아이러니한 현상이다.
누구를 탓할 것인가? 그저 정부는 손 놓고 있는 것을 이렇게 키워도 거기에 대한 보상은 없고 그냥 비싸면 물가 낮춘다고 수입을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소비자들한테 아무 혜택이 없다. 농가들만 죽어난다. 수입을 많이 들여왔다고 농가들이 난리를 치고 해도 정작 농민들이 다 하나부터 열까지 지어 먹을 수 없으니 가서 야채나 농작물 사려고 보면 비싸다. 내려간 게 없다. 수입을 그렇게 했다는데 다 어디로 갔을까? 아마도 수입을 해가지고 창고에 수입상들이 다 쟁여놓고 있을 것이다. 어차피 쌈야채나 뭐 이런 것들은 수입을 해올 수 없으니까 저장도 못하는 상황이라 그런 것들은 상관이 없는데 이런 대파나 마늘, 생강 이런 거는 자기네들이 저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수입을 해다가 저장을 해놓고 가격을 가지고 놀이처럼 하고 있, 있는지도 모르겠다. 우리 먹을 거 심어 놓은 것을 어느 정도 거의 다 뽑아왔다. 어제 마늘밭 만들면서 로타리 치고 토양살충제를 치기 전에 이거를 먹으려면 다 뽑으라고 그래서 쓰러진 마늘들을 일단 다 뽑아왔다. 그렇지 않으면은 거의 한 달 있다가 먹어야 되기 때문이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런 사실을 모른다. 농작물 수확할 때도 수확기에 언제 해갈지 상인들이 파, 파나 이런 것들을 계약을 해서 팔 때는 언제 수확을 해갈지 모르기 때문에 병이 나면 약을 뿌리는데 상인들은 자기네 계획에 따라서 미리 말도 안 해주고 있다가 갑자기 수확을 해가면 약친 거 그대로 시중에 나가는 것이다. 소비자들은 그런 걸 전혀 모르기 때문에 또 식당으로 이런 데로 팔려 나가는 거는 솔직히 식당에서도 관리를 잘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같이 약을 먹고 사는 것이다. 작물들과 함께. 뭐 병 안 들고 싱싱하면 좋지. <laughs> 근데 문제는 농약이 작물은 싱싱하게 할지 몰라도 사람은 병들게 한다는 것이니 뭐든지 사가지고 오면 무조건 잘 씻고 잘 마무리해서 먹는 게 최고다. 우리나라 사람들 알, 발, 발, 암 발병률이 높은 이유가 다 있는 것이다. 오늘도 이렇게 남편은 아들과 함께 비닐 작업을 하고 실버는 이 많은 대파를 언제 다 다듬으려나 하루 종일 걸려도 안 될 것 같다. 이틀 잡아야 하지 않을까 싶다. 이게 저장할 데도 없으니까 해서 말려가지고 대파가루로 먹으려고 한다. 대파가루가 갱년기 여성들 고혈압 예방에도 좋고 혈관 확장에도 좋고 어, 엄청나게 많은 효능이 있는데 지금 다 기억을 못하겠다. 음, 이따가 써놓은 거 보고 한의사가 말한 그 효능을 음, 함께 일부만 이렇게 가지고 왔다. 한꺼번에 하려니까 너무 힘이 들고 해서 조금씩 해서 건조기에 들어갈 수 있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다. 잎사귀를 다 자른 것은 약을 안 주었더니 다 벌레들이 먹어서 잎사귀들은 그냥 다 잘라버렸다. 그런데도 벌레가 먹었지만 이렇게 다 따서 해먹으면 아무 이상이 없으니까 그냥 대는 다 가지고 오고 파란 잎들만 다 잘라가지고 왔다. 근데 대파는 흰 부분이 맛있다고 하니까, 그리고 대파가 많은데 굳이 잎사귀까지 다 먹을 이유가 없으니까 힘도 들고, 그래서 하얀 부분만 가지고 왔다. 그래서 이렇게 건조기에 들어가려면 이런 식으로 다 갈라줘야 한다. 처음에는 모르고 이 통으로 했더니 와, 이 수분이 없는 것 같아도 수분이 이게 사이사이에 들어서 그런지 이게 고추하고 말렸는데 고추보다도 시간이 더 많이 걸린다. 고추가 한 사십팔 시간 정도 걸린다 하면은 두 시간 이틀하고 반 정도 하면은 마르는데, 이거는 그러고 나서도 한 더 돌렸으니까 한 삼 일 정도 잡아야 되겠더라고. 그래서 갈라서 다 갈라서 하기로 했다. 이게 다 일이고 건조를 시키면 십분의 일의 양으로 또 줄어들고 하니까 많아서 나눠주면 받는 사람은 에게 하는 양이다. 그렇지만 솔직히 이게 백 그램이면 일 킬로그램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 양이라고 생각하고 나눠 먹는 사람이 고맙게 생각을 해주면 한 보람도 있고 하는데, 아이고 참 주려면 더 주지 겨우 요거 주냐 생각하면 맥 빠진다. 그러니 받아먹는 도시 사람들은 이게 손이 얼마나 많이 가는지를 조금만 생각해보면 알 것이길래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나눠 먹는 그 배려를 알아줘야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든다. 솔직히 실버도 도시에 살 때는 그런 거 몰랐으니까. 그런데 마트에 가서 보면 백 그램, 이백 그램인데 엄청 비싸지 않은가. 근데 그거 비싼 거 아니다. 생으로 사 먹으면 일 킬로그램, 대파 일 킬로그램 살려면은 얼마나 비싼가. 그런데 그거 가루로 만들려면은 인건비와 수고와 노력이 들어간 거 생각하면 진짜 가루, 농작물 가루가 시간이 많이 걸리고 했기 때문에 그렇게 비싸게 생각하지 않아야 할 것 같다. 이제 이것을 마무리하고 남은 것도 다 정리해서 또 마무리하고 해서 건조기에 돌려야겠다.